질염이란 균의 침범으로 감염되는 질병으로 정상적인 경우에는 질의 윤활액이 분비되어 질벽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질 분비물은 보통 냄새가 없고 맑은 형태를 띠지만 질염으로 인해 질 내외부에 염증이 생긴 경우 질 분비물의 냄새가 심하거나 외음부의 가려움증 혹은 질 분비물의 색깔이 평소와 다르게 변하게 됩니다. 많은 여성들이 현재 냉 또는 대하증 때문에 산부인과를 찾고 있으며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여성들의 절반 정도가 질염으로 진단됩니다. 여성 질염은 대다수의 여성이 살아가면서 겪지 않는 사람이 없다고 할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산부인과에서는 여성의 감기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대개 가임기의 젊은 여성들에게 흔히 발생하지만 청소년기나 폐경기 전후의 여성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 질환이라는 점과 생식기 관련 질환이라는 인식 때문에 이 병에 걸리면 적극적인 대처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질염은 약물 치료에 매우 효과적으로 반응하며 적절히 치료를 해주면 쉽게 호전되기 때문에 본인에게 관심을 가지고 질염 증상이 있을 시 전문의의 치료를 통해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질염의 증상은 사람마다 편차가 매우 심합니다. 그냥 불편한 정도로 지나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걷지 못할 정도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질염 환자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냄새가 없는 흰색 우유 빛깔의 응고물이 나오거나 질에서 심한 비린내가 납니다. 혹은 거품이 나는 분비물이 나오거나 질 분비물이 감소 혹은 가끔 노란색 분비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가려움증이 있거나 외음부 부분이 빨갛게 되는 경우도 있으며 부부관계 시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질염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칸디다성 질염입니다. 칸디다성 질염 여성의 75%가 평생 동안 적어도 한 번 이상 경험하는 질염입니다. 다행히 칸디다성 질염은 그 치료가 까다롭지 않은 편이며 자궁경부, 질 부분에만 작용하는 질정으로 대부분 관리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주로 항진균제 성분의 질정이나 살균 성분이 들어있는 질정을 사용하며 상황에 따라 크림 형태의 바르는 약을 쓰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세균성 질염입니다. 세균성 질염의 가장 큰 특징은 질 분비물에서 생선 비린내와 같은 냄새가 나고 색깔은 누런색이나 회색을 띈다는 것입니다.
세균성 질염은 항생제를 통해 치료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트리코모나스 질염입니다. 트리코모나스라는 원충이 원인균으로 세균성 질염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외음부 소양증이 동반되며 다량의 화농성 질 분비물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성관계에 의해 전파되고 전염력이 높으므로 반드시 배우자와 함께 치료해야 재발의 가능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트리코모나스 질염은 다른 질염과 다르게 질정이나 크림만으로는 치료가 불가능하며 적절한 항생제를 통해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위축성 질염입니다. 위축성 질염은 폐경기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염증성 질염으로 화농성 분비물이 증가하며 질과 외음부의 건조증, 소양감, 성교통, 질출혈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위축성 질염은 폐경 이후에 여성의 에스트로겐 감소 때문에 발생하는 질염이기 때문에 에스트로겐을 보충하는 치료 방법을 통해 치료를 진행합니다. 위 대표적인 네 가지 질염은 각각 증상 및 치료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를 통한 전문적인 검사와 진단을 통해 치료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질염은 여성의 감기인 만큼 흔하지만 단순하게 쉬쉬하고 넘어갈 질환은 아닙니다. 질염은 질환 초기에 치료해야 빠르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관심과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질염 증상이 오래될수록 치료 기간은 길어지고 치료 또한 어려워집니다. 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 수칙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스타킹이나 스키니진 같은 꽉 낀 옷을 피하고 면으로 된 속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외음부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상 증세가 발생하는 즉시 산부인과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입니다. 헤르페스 바이러스 감염증이란 단순 헤르페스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바이러스성 질환입니다. 단순 헤르페스 바이러스를 단순 포진 바이러스라고 하며 1형 단순 포진 바이러스와 2형 단순 포진 바이러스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한 번 감염되면 평생 동안 사람 몸속에 존재하는 만성 감염증으로 증상 없이 잠복하고 있다가 자극을 받으면 증상이 나타납니다. 단순 포진의 원인은 1형 및 2형 단순 포진 바이러스입니다. 피부 점막 혹은 손상된 피부를 통해 바이러스가 감염되며 감염 후 피부 내에서 증식하여 주변의 신경세포로 침투합니다. 이후 잠복 상태로 존재하다가 열이나 스트레스와 같은 자극을 받으면 감각신경을 타고 다른 점막 부위로 이동해서 증상을 나타냅니다. 1형 단순 포진 바이러스는 피부에 빨간색의 물집이 생깁니다. 감염 초기에는 구내염과 인후두염이 가장 흔하고 이후에 재발할 때는 입, 입 주위, 입술, 구강 내 점막, 입천장 등에서 단순 포진이 발생합니다.
2형 단순 포진 바이러스는 일종의 성병으로 생식기 주위의 물집, 발열, 근육의 통증, 피로감, 무력감, 목에 위치한 임파선이 비대해지는 등의 증상이 함께 나타납니다. 단순 포진 바이러스는 건강한 사람에게도 뇌염이나 뇌수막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